이십오 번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느 인터넷 쇼핑몰 사이트의 회원수는 작년에 비해, 작년에 비해, 작년에 비해 기준점이 뭐야?
장,
작년.
작년이죠. 작년에 인터넷 회원수, 사이트의 회원수, 작년에 회원수를 뭐라고 잡자? 작년에 회원수를 X라고 잡으면 작년에 비해서 육 퍼센트 감소해서 팔백사십육 명 됐지?
네.
저 팔백사십육 명은 어떻게 된 거야? 팔백사십육 명은 어떻게 된 거야?
작년 사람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육 퍼센트 감소했지?
네,
마이너스
그러면 육 퍼센트 감소한 거니까 X 몇 프로가 됐다는 얘기야?
구십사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가 됐다는 얘기죠? 그럼 얼마를 곱하면 돼?
마이너스
백분의?
네.
왜 마이너스를 자꾸 붙이려고 그래? 사 퍼센트를 뺀 거야. 백에 백 마이너스 사 퍼센트지. 그러니까 백분의 얼마?
아, 네.
그냥 구십사라고 하든가
구십육.
사, 사, 사,
아니면 X 곱하기 얼마? 영 점 구사라고 하면 되겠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양변에 백을 곱하면 얼마? 팔만 사천육백은 얼마 돼요?
구십사.
구십사 X 이렇게 나올라나요?
네.
그러면 구십사로 얘를 나눠주면 구십사로 나눠주면 얼마가 될까? 구, 구사, 구 되겠네.
구, 구. 네.
구사, 삼십육, 구구, 팔십사.
삼십육, 팔십일, 팔십사, 팔백.
딱 들어가네요. 구로 나눈 거니까 몫이 구지 구.
아, 구구나.
이해 가 안 가?
팔,
그럼 X는 얼마야?
구.
구백이지?
네.
X는 구백 나오겠지?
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야?
작년.
작년 사이트 회원수니까 X 구하라는 거네?
네.
답은 얼마? 구백이 되는 거야. 봐봐. 백이십칠 번 해줄 거예요.